네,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대결을 할 선수 한번 뽑아볼까요, 다시?
자, 앞에 있는 거 뽑을게요, 그냥. 좋습니다. 자,
네, 과연 세 번째는 누구일지.
<laughs> 자, 바로 최현숙 프로님 뽑히셨습니다.
왜요? 오!
세 번째 주자.
아까 최현숙 프로님이 이번에는 자기일 것 같다, 느낌이 왔다라고 했는데 딱 뽑으셨네요.
네네.
오늘 금손인데요, 이 정도면?
와, 그리고 또 놀라운 게 진짜 계획되거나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사전에 조금 전에 이번에 누가 뽑힐 것 같지 혼자 제가 중얼거리고 있었는데 본인이 뽑힐 것 같다고 했는데 진짜 뽑혔어요.
네.
그러니까요.
기분이 어떠세요? 이제 세 번째 주자인데 어떠세요?
다른 거 다 마음에 안 들었는데 오늘 세 번째로 저를 뽑아주신 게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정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뭔가 이렇게 사람 대 사람이지만 머리를 조아리게 돼. 이렇게 나이를 다 떠나서 그냥 몰라 나도 이렇게 돼. 아, 네, 좋습니다. 이제 맞설 우리 SKSM 선수 뽑아주세요.
네. 네. 아, 네. 이은옥 프로님입니다.
이은옥 프로님이 <laughs> 최현숙 프로님과 아니 관리가 안 돼도 이렇게 표정 관리가 안 되는 모습은 또 생전 처음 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최현숙 우리 프로님 인터뷰를 좀 해보겠는데요. 경기 같이 하고 싶은 선수 그리고 이유. 같이 경기하고 싶은 선수가 임가연 프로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자, 이유는 신입 프로고 경기 능력을 한번 보고 싶어서 약간 이런 느낌.
네, 우선은 뭐 경기하기 전에 한번 보고 싶긴 했으니까.
약간 기분 어떠세요?
좋습니다.
좋다고요?
예, 영광입니다.
뭔가 약간 기계적인 답변을 해주셨어요.
다들 저랑 싸우면 별로 좋아하진 않으신데 좋아하니까 다행이네요.
비리비리. 아, 좋습니다. 실제로 좋아하시죠?
네, 좋아합니다.
약간 얼굴이 경련이 약간 날 것 같아요. 약간 <laughs> 네 이런데 좋습니다. 그리고 같이 경기를 하기 싫은 선수는 이은비 프로라고 <laughs> 적어주셨어요. 굉장히 좋게 100% 하기 싫다고.
이건 100%, 이건 100%. 네.
아, 또 좋게 포장하신 것 같은데 비주얼 예뻐서 비교되기 싫다고라고 이렇게 약간 가식적으로 적어주신 것 같은데 아닌, 가식은 없어요.
가식은 없어요. 뭐. 네.
아, 진짜 예쁘다고 인정해서
네.
어쨌든 비주얼 때문에 같이 비교될까봐 이렇게 치기 싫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네네.
우리 최현숙 프로님 볼링 특이 이력사항이 KPBA MVP 3회 수상, 최다 수상이고 통산 9승 9승 9번 최다 수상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이건 뭐 거의
탑이죠, 탑.
거의 레전드라고 하죠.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이제 코로나19로 인해 프로 투어가 없는데 이런 기회에 시청자분들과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갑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즐겁게 지켜봐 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음은 이은옥 프로님입니다. 경기를 하고 싶은 선수는 바로 김효미 프로라고 적어주셨는데 이유를 안 적으셨어요. 왜죠?
아, 운동도 예전부터 같이 오래 해서요.
네.
좀 가장 편하기도 하고 제일 잘 나가는 선수이기도 해서 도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가 김효미 프로 이름을 좀 썼습니다.
네, 예전에 심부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근데 최현석 프로님이랑 하게 돼도 괜찮죠?
아, 그럼요.
좋습니다. 같이 하기 싫은 선수가 최현숙 프로님이라고 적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제가 뭐 경찰은 아니지만 좀 따지고 싶네요. 어떻게 된 거죠? 하기 싫은 선수가 최현숙 프로.
아, 예. 하기 싫기는 했어요, 사실은. <laughs>
네, 그럼 당연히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여기 이유가 이름만 들어도 무섭다고 하셨어요.
예.
근데 사실 어프로치를 내려오면 이렇게 착하고 순둥이, 그쵸?
그렇죠. 세상 순둥이죠.
근데 세상 순둥이라고 눈 보고 얘기했어요. 혼내지 마세요. 근데 네,
예, 좀 너무 단단해서 허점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어프로치를 내려왔을 때 모습은 어떤가요? 순둥이라고 직접 말씀은 하셨지만
예, 그렇죠. 그때 어프로치 내려와서는 180도 바뀌는데 어프로치 위에서는 항상 강한 면이 많아서 좀 허점을 찾기가 좀 어려웠어요.
아,
그래서 좀 피하고 싶은 선수.
그래서 좀 꺼려지는. 아, 같이 하기 싫은 선수가 또 박서연 프로랑 하기 싫다고.
예. 좀,
이유는 너무 미인이다. 미인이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경기하는 모습이 좀 비교될 것 같은? 아니면 어떤 이유가 있나요?
예, 아, 너무 예뻐서 좀 같이 올라가 있으면 좀 비교가 너무 될 것 같아서요.
네. 네네.
예, 그래서 좀 저쪽도 피하고 싶어요, 좀. <laughs>
아, 볼링 특이 이력상 이은옥 프로님 2018년 정읍 단풍 미인컵 3위 하셨고요. 2016년 햄머컵 3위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이렇게 세 번째 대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최현숙 프로님이랑 이은옥 프로님의 대결 시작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화이팅도 한번 외쳐주세요. 네.
경기가 너무 기대가 돼요.
너무 기대되고, 네.
왜냐하면 최현숙 프로님 하시잖아요.
네네.
과연 또 최기영 코치가 어떻게 기영 씨가 또 어떻게 콩당콩당 먹을지.
욕 뒤지게 먹어도 제가 공략을 한번 최현숙 프로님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지금 많은 프로님들께서 최현숙, 최현숙 계속 언급을 하셨어요. 같이 치고 싶기도 하고 무서워서 치기 싫다고도 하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과연 우리
기영 씨를 보면서
네. 첫 샷을 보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아쉽게 스플릿이 났는데 몸팍이 잘 안 되신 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차라리 긍정의 마인드로, 네, 긍정의 마인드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 이제 두 번째 플레이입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 샷을 했고요. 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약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자, 우리 최현숙 프로님 두 번째 샷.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이거예요. 정확히 들어갔는데 남았다 이거죠. 네. 자, 최현숙 프로님 탱탱이 남았나 봐요.
네. 조근조근 살살 말씀하시네요.
지금 좀 실수로 10,000원짜리 하나 더 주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김혜민 프로니까 야, 짠돌이 짠돌이 약간 이런 느낌이 그건 아니죠.
이은미 프로님.
아, 잘린다고. 제가요? 지금 약간 두꺼웠어요, 그렇죠? 지금 최현숙 프로님이 아까 콩당콩당 하더니 야, 리그 프로 리그 프로 했는데 본인이 지금 콩당콩당을 한 번도 하나 놓치면 예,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 아, 예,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 아, 방금 쭈라고 하셨는데 뭐죠? 어떻게 쭉 가라고?
쭉, 쭉 가라고 쭉.
아, 갑자기 쭉 해서 애교 작전을 쭉 이런 적 죄송합니다. 그건 아니죠.
아프네요. 마음이.
<laughs> 마음이 많이 아프시죠?
마음이 아프네.
저 약간 상태가 좀 나사 하나 빠졌는데 그게 그 나사가 커가지고 잘못됐어.
네. 왠지 알아요.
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깔끔하게 너무 깔끔해서 하드볼도 하얘졌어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이런 거에 터질 줄 난 몰랐지.
터주셨는데요?
아, 쉽네 웃기기. 이런 식이구나.
최현숙 프로님 터주셨어요. 아까 재미없다고 하셨는데.
최현숙 아까 재미없다고 했는데 처음 터졌어.
제가요?
네.
소연이한테 터졌어요.
왜 뭐라고 했는데?
너무 좋대요.
제가요?
좋은 사람 처음 봤어요.
꽝 뽑아놓고 기분이 아직도 좋은 거 보면 제정신이 아니세요.
깡 뽑아서 그래요.
뭐라고요? 꽝 뽑아서. 아, 좋습니다. 아.
꼼꼼하게 깨끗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이건 편집될 각오로 아마추어들끼리는 아스발이라고 그러거든요. 프로님께서 뭐라고 해? 이렇게 넘어가는 걸? 그냥 커넥션이라고 하나요?
방송이니까 일본 단어 쓰지 않는 걸로 하죠.
편집될 각오로 뭐라고 하세요?
네. 아스발이라고 합니다.
아스발이라고 합니다. 그냥 내보내주세요. 아스발이 좋습니다. <laughs> 너무 속보이죠? 네. 좋습니다. 자, 지금 저는 순간 뭐가 떠올랐냐면 여길 달려와서 여길 짚고 발로 여기를 제 얼굴을 걷어차는 상상이 들었는데 그래도 방송이니까 그죠? 좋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지금 몇 번 핀이죠? 9번 핀은 거의 한쪽 눈을 감고도 이 아마추어 분들도 처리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좋습니다. 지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친다고 협박을 하신 거예요?
친다고요? 일단 근처에 경찰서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안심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네, 자 우리 네, 좋습니다. 지금 이 기세를
네, 기세를 몰아갈지. 이은호 프로님.
자, 과연 이은호 프로님 자, 연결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리그 풀었어! 아, 그리고 쭉! 이런 식으로 저만의 해석을 해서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제 진짜 최기영 끝나고 보자 웃음이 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일단 끝나고 보자 느낌이 있고, 지금 이은옥 프로님, 아, 지금
후자인가요? 전자인가요? 지금 이제 챔피언이 나오면서
네네,
브레이크를 걸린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지금 짝수 레인에서 제가 보기엔 브레이크 포인트가 일정치 않은 느낌이 들고 볼 교체도 약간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저 같으면 아싸리 두 쪽 내려서 더 센 볼로 칠 것 같은데
아마추어분들 프로에게
제가 무슨 잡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점수하신 분들한테
사회자님이 이 편집을 통편집 당하시겠어요.
아유, 다 저기 믿는 구석이 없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도 흰색 볼로 깨끗하게 처리하기 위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우리 지금 점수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좋습니다. 지금 이은옥 프로님과 최현숙 프로님 여섯 번째 톱니다. 지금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더 얄밉네요.
증거 자료가 없어요. 네?
더 얄밉네.
좋아. 이름이 있나요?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잡기가 힘든
빅4라고 합니다. 빅4.
아, 그 말로만 듣던 빅4가 나왔어요. 그쵸? 그렇죠. 빅4가 나왔고, 그래도 약간은 좀 두 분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쵸? 아직 몰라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과연 스트라이크 약간 7번, 네.
아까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약간 7번인데
7번 레인에서 유독 텐핀이 많이
이번에 템플 나왔어요.
예상했습니다. 네. 근데 이은옥 프로님은 그 흰색 볼만 있으면 깨끗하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다 처리가 가능하죠.
7번 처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커버를 했고요. 지금 6프레임 점수만 보면 106점 대 117점인데요. 또 최현숙 프로님이 연결해서 더블을 기록하고 터키까지 간다면 또 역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좋은 것 같아서.
네, 연결을 예상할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이은옥 프로님 지금 6번, 7번 레인 중에 공략이 어떤 레인이 더 어려우세요, 현재?
처음에는 6번이 좀 그랬던 것 같은데요. 7번도 좀 그러네요. 이제 점점 점점.
두 레인 다 어렵다. 좋습니다. 지금
그래도 시간이 좀 흘렀기 때문에
레인 지금 말라가죠.
쉬운 레인은 없어요. 레인은
두 개 다 못을 박아놨는지 안 넘어갔어요. 네.
아직까지 리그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팀 타이어뱅크는 지금 기도를 리그 풀 수 있도록 누군가 한 명은 간절히 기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요. 진 볼링 프로 선수시고요.
네네.
같은 최씨고
스트라이크가 나올지.
9번, 10번 레인. 아, 지금
기영 씨한테 말린 것 같아요.
네, 제가 한몫 크게 한 것 같고 사죄 드리겠습니다. 이따가.
토크를 하면서 많이 쓰셨나봐요.
네. 최현수 화이팅! 화이팅! 네, 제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9번 들어가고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되면 상당히 유리해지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놓치게 되면 아직도 10프레임이 남아있기 때문에 모르는 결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스트라이크 나올지. 네. 자, 지금 더블을 기록해서 이은호 프로님이 약간 유리하게 됐는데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어서
10번째 플레이.
아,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해서 커버를 하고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 200. 지금 목죽, 짝죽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네, 이 타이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최현숙 프로님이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쳐야 이겨요. 살짝 안쪽에, 오, 제가 지금 살짝 안쪽 미스. 그래서 저요? 이건 혼나는 문제가 아니고 큰일 났어요 지금. 저 예. 아, 볼을 교체해 보았으나 아쉬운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최현숙 프로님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돼서 SKSM팀이 1점을 가져가면서 2대1 결과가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2대1에서 우리 김효미 프로가 싫다 그랬어요.
이제 처음으로
최현숙 프로님이 너무 싫다고.
이거 공개 안 하고 하신다 해서.